계속하죠. 방랑자, 여기서 만날 줄은 몰랐네. 괜찮다면 나랑 합석하지 않을래? 마거리트가 새로운 메뉴가 나왔다고 먹어보라는데 혼자 먹기엔 너무 많아서.
그 말 들었어? 어떤 성직자가 버려진 서고를 정리하다가 시랑 악보가 딸린 필사본을 발견했대. 내용은 이미 새어나가서 온 거리에 쫙 퍼졌는데 마지막 장에 황금의 노래라는 낙인이 찍혀 있었어. 소문으로는 그 사람들이 순례선에서 남긴 유작이라던데 인양 후에 그냥 평범한 책이라 생각해서 서고에 넣어놨대.
쉬, 목소리 낮춰. 그 사람들은 죄인이잖아. 함부로 입 밖에 내지 않는 게 좋아.
쉿. 라군나에서 그 이름을 말하는 건 금기나 마찬가지야. 간단히 말하면 황금의 노래는 라군나의 유명한 시사 모임이었어. 수호신을 찬양하는 세 사람이 만든 단체였는데 모두 신성 모독으로 유배를 당했지. 그런데 그 사람들이 타고 있던 순례선에 큰 불이 나서 승선한 사람들도 모두 죽고 그들의 유작도 사라졌다고 해.
내용은 이미 퍼질 대로 퍼졌을 테고. 곡은 어땠어?
그건 그러니까 어, 너도 들려. 바로 이 멜로디야.
제가 보기엔 망령이 빙의한 것 같네요. 여기 있는 내용과 똑같아요. 오랜만이군요, 나의 친구. 여러분도 방금 저쪽 테이블에 앉은 손님들의 대화를 들으셨겠죠? 황금의 노래가 남긴 유작이라.
망령이란 건 무슨 뜻이지?
그들은 수도회의 판결에 대해 원망을 품고 리나시타와 라군나를 저주하는 글을 남겼다. 신께서 불쌍히 여기는 이들일수록 그분에게 반역의 칼을 드는 법이다. 오직 그들만이 신이 어떻게 피를 흘리시는지, 규율을 무너뜨리시는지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이 유배로 말미암아 목숨을 잃은 후 그 원망이 불길 속에 남아 그들의 음악과 시를 통해 우리가 보는 괴물, 즉 망령이 된 것이다. 이 망령은 그들을 지옥으로 이끄는 불길과도 같다. 이 불길이 계속 번져나가면 결국 온 라군나가 불로 사라질 것이다. <laughs> 최근에 라군나 문예지에 실린 글입니다. 참 재밌는 해석이죠. 원망을 품은 복수자라. 이렇게 매혹적인 캐릭터도 흔치 않거든요. 어쩌면 방금 누군가 무심코 그 곡을 연주하는 바람에 이 글에서 말하는 괴물을 불러왔는지도 모르는 일이죠. 하지만 이것도 수많은 해석 중 하나일 뿐입니다. 그 시인들이 죽은 것도 아주 오래전 일인데 진상을 아는 사람이 세상에 남아있을 리가 없으니까요. 그런데 정말 원망이 만들어낸 유령이 있다면 그 망령은 왜 레스토랑에 있는 많은 사람들 중 하필 방랑자, 당신을 선택했을까요? 참 궁금하네요. 아, 마침 그 유작의 내용을 적어둔 게 있는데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죠. 카니발 때의 사례라 생각하고 받아주세요. 나중에 쓸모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시나리오를 마저 써야 해서요.
이 망령은 그들을 지옥으로 이끄는 불길과도 같다. 이 불길이 계속 번져나가면 결국 온 라군나가 불로 사라질 것이다. 어, 진실인지 거짓인지 확신할 수는 없어. 하지만 방금 정체불명의 괴물이 나타나서 널 습격하려고 했잖아. 이렇게 된 이상 문제의 근원부터 알아보는 게 좋겠어. 마침 나한테 시랑 음악에 대해 잘 아는 친구가 있거든. 전에 너도 만난 적 있을 거야. 그 친구를 보석에 비유하자면 토파즈라고 할까? 이 시간대라면 분명 바람 부는 물가 근처에 있을 거야. 야! 그 친구의 세계는 시와 음악으로 가득해.
Weave a dream with me on the tapestry of times.
들어봐.
Strum my strings for the endless dance of time. To fly is not to flee, but to journey towards the dreams. All the hopes will set us free from doubts and fears deep within. Let the sunrise gild our wings, let the twilight soothe our skin.
노래를 따라가면 항상 거기에 있지.
In the sky we're forever wild and free.
어? 방랑자, 카를로타, 너희구나. 오랜만이네.
어렸을 때 네가 자주 연주하던 곡이네. 정말 좋아하는 노래인가 봐. 맞아. 어렸을 때 샤콘의 집을 지나갈 때마다 항상 정원에서 음악 소리가 들리곤 했지. 음표가 살아 숨쉬는 것 같은 음악이었어.
나도 생생하게 기억나. 네 옆에 있던 경호원들이 얼마나 컸던지 일곱 언덕에 있는 거대한 장사들 같았다니까.
아무튼 그때부터 샤콘이랑 알게 된 거야. 샤콘의 가문은 대대로 찬송반의 지휘를 맡았어.
굳이 설명하자면 음, 번영했던 가문이 한순간에 망해버리는 뻔한 얘기랄까. 소설에서도 자주 나오는 일이고.
하지만 찬송반에서든 성 밖에서든 음악은 변하지 않지. 가문은 그냥 과거에 묻어두고 말이야. 그런데 두 사람 다 바빠 보이는데 지나가는 청중은 아닌 것 같네? 아, 그러니까 너희가 시사음조로 떠드는 아저씨 얘기를 엿듣고 있었단 거지? 그런데 갑자기 나타난 괴물이라니? 엄청 중요하지. 그래서 어떤 악곡이 괴물을 만들어내는 마력을 가지고 있는데? 황금의 노래. 이건 언급돼서는 안 되는 이름이잖아. 황금의 노래는 죄인들이야. 그들과 엮였다간 멀리 유배되는 건 물론이고 심하면 목숨까지 잃을 수도 있는데.
걱정 마. 수도야 처음 맞붙는 것도 아니니까.
그럼 알겠어. 너희 얘기처럼 이 시가 리나시타에 대한 저주고 라군나 성을 멸망시킬 거라는 사람들도 있어. 소리만 내도 괴물을 불러들이는 데다가 방랑자와 카를로타도 실제로 그 괴물의 습격을 받을 뻔했지. 하지만 내가 볼 때 이건 다 헛소리야. 이런 단순한 시가 리나시타에 대한 저주라니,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그럼 넌...
이건 시와 음악 속에 숨겨진 대결이야. 나도 참여하고 싶어. 이런 유혹을 그냥 지나칠 수는 없지. 내가 이 악곡과 망령의 관계를 찾아줄게. 대신 그 대가로 일이 끝날 때까지 이 물건은 나한테 맡겨줬으면 해. <laughs> 그럼 약속한 거다. 너희는 음악이 괴물을 불러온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직접 확인해보는 게 어때? 악보라면 방금 다 외웠거든.
약간 위험하긴 하겠지만 이보다 더 직접적이고 믿을 만한 방법도 없겠네. 방랑자, 넌 어떻게 생각해?
저 멀리 유배되어 타향에서 죽은 시인들의 작품. 그 타오르는 불길에서 태어난 시는 과연 무엇을 노래했는가?
저건 레스토랑에서 본 것들하고 똑같은데. 아? 서곡은 화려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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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곡은 화려... 널 위한 시와 마지막 한 곡이야. 선율이 낮아졌어. 썰어주지. 잘 보라고. 천사, 커튼콜이야. 천사 고마워. 멋진 하모니야.
그 사람들은 불 속에서 절망하고 원망했어. 수도회의 심판에 불만을 품었을 거라고. 유작의 신화 음악도 전부 우릴 향한 저주였어. 사나운 불길이 라군나의 순금을 만들 것이오. 우리는 수천 개의 땔감 중 하나일 뿐이라. 이게 라군나를 잿더미로 만들겠다는 게 아니면 뭐란 말이야.
그 원망을 거리에 퍼뜨리려는 거야. 글을 읽는 것만으로도 보이는 것 같아. 불길 속에서 두려움에 떠는 시인들의 얼굴이.
이 소리는 라군나 사람들이겠지? 그 시사음조로 떠들어대던 아저씨도 있는 것 같은데?
망령을 만들어낸 게 시인들의 원망이라면 시인의 목소리가 들리는 게 맞지 않을까? 하지만 이 사람들은 독자와 청중일 뿐이야.
어쩌면 이 소리들이 망령이 존재하는 진짜 원인일지도 몰라. 전설에 나오는 망령은 모두 죽음과 저주로 인해 탄생했다고 해. 하지만 우리가 보고 있는 건 사람들의 말과 상상으로 태어난 괴물일 뿐이야. 물론 어디까지나 내 추측일 뿐이야. 방금은 선율이 좀 혼란스러워서 조금 고쳐 써봤어. 이번엔 더 주의 깊게 들어야 돼. 그럼 이제 진짜 이야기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자. 이곳은 멜로디로 만들어진 세계야. 시공간을 넘나드는 멜로디가 여기서 기억과 이야기로 재현되는 거지. 맞아. 보통 사람들은 멜로디의 주파수를 감지하지 못하거든. 하지만 내 눈을 통해 그 악보로 너희들에게 이 세상을 보여줄 수 있어. 방금 그 망령의 멜로디는 내 기억을 되짚어보자면 이 파트인 것 같아.
그 사람들은 불 속에서 절망하고 원망했어. 수도회의 심판에 불만을 품었을 거라고. 유작의 신화 음악도 전부 우릴 향한 저주였어.
방금 밖에서 들은 것과 같은 목소리예요. 그런데 지금 이 장면은 저울과 쟁반 위에 서 있는 사람들이라 대체 뭘 저울질하는 걸까요?
저울의 양쪽 끝은 각각 다른 독자의 관점이야. 작품이 세상에 공개되고 나면 그 작품의 생명은 더 이상 창작자가 아니라 여러 독자의 다양한 관점으로 유지되거든. 처음에는 그저 평범한 시였을 거야. 그 글이 라군나를 원망하는 저주의 글이라는 소문이 퍼지기 전까지는 말이지. 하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그 말을 믿었고 결국 라군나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그 시인들은 수도에 의해 바다로 유배되던 길에 순례선에서 화재로 죽은 것으로 남아있어. 빈틈이 많은 이야기가 수많은 사람들의 상상과 변주에 따라 동기가 더해지고 더 완벽해져서 결국 설득력 있는 진실로 변한 거지.
누군가 그들의 유작을 연주할 때마다 망령이 나타나는 건 황금의 노래의 리나시타에 대한 복수이자 저주겠지. 하지만 말이나 상상만으로는 실체를 만들 수 없어. 맞아. 누군가 일부러 사람들의 입과 상상을 이용해서 망령을 만들고 정작 본인은 그 뒤에 숨어서 모든 것을 조종하고 있어. 어쩌면 문예지의 글을 발표한 사람일 수도 있고. 사람의 손에서 만들어진 괴물은 그 사람에 의해 조종돼. 레스토랑에서 괴물이 널 습격하려고 했다던 너희 말은 착각이 아닐지도 몰라. 그 배후의 인물이 너희들과 관련이 있거나 다른 이유 때문에 너희를 제거하려고 한 걸지도 모르지. 사람의 상상력은 무한해. 만약 누군가가 정말로 사람들의 상상을 이용하게 내버려둔다면 이런 망령들은 점점 더 많아질 수밖에 없어. 공명자한테는 큰 위협이 되지 않겠지만 평범한 사람들이라면 이야기가 다르지. 성 전체를 공포에 떨게 하기에는 충분할 거야. 일단 한시라도 빨리 배후에 있는 사람을 찾아야겠어. 사람들의 상상과 해석이 망령이 존재하는 근원인 이상 범인을 잡기만 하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 배후에서 사실을 왜곡해 사람들의 공포심을 가지고 원념을 만드는 건 시사 모임에 대해 감추고 싶은 것이 있기 때문일 거야. 그렇다면 분명 모임과 연관이 있는 사람이겠지. 황금의 노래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얻는다면 그 사람의 흔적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음악과 시는 사람들의 선한 마음과 희망에서 태어나. 그런데 그런 음악을 이용해 이런 괴물을 나타니. 이번 일의 배후에 누가 있든 가만히 보고만 있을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해. <laughs> 곧 대결이 펼쳐진다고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새로운 악상이 막 떠오르는데 제목은 뭘로 할까? 악기는 어떤 걸 쓰면 좋을까?
적들은 어두운 곳에 있고 우리는 밝은 곳에 있지. 그렇다면 따로따로 움직이자. 난 샤콘의 감상 실력과 방랑자의 행동력을 믿어. 두 사람이라면 반드시 진실을 찾을 수 있을 거야. 누군가 뒤에서 캐츠아이를 향해 총을 겨누었다면 그 막을 열 사람도 필요하겠지. 가문의 인맥을 이용하면 글의 출처를 보고 그 사람에 대한 단서를 추적하는 것쯤이야. 어렵지 않아.
시사 모임에 얽힌 멜로디만 찾는다면 과거의 일을 더 많이 재현할 수 있을 텐데.
어, 생각났다! 방랑자, 그 사람들이 남긴 멜로디를 찾을 수 있는 곳을 알고 있어. 가보자! 새로운 멜로디를 향해! 난 바람이 좋아. 발이 없어도 어디든 갈 수 있잖아. 바람이 원한다면 난 내 시를 바람한테 선물하고 싶어. 그리고 그 시가 세상 모든 사람에게 전달되길 바래.